어? 거기서 조금 사업을 넓혀서 분양도 하고 하는 거고. 족같은 새끼야.
그래 알았어. 왜 족같은 새끼야 내가.
네가 족같은 소리만 하니까.
소 다시.
야, 잠깐 앉아봐. 야, 야, 야.
아 기다려봐. 딱 화장실. 근데 화장실에서 6명이 딱 오네. 6명. 왜?
내가 얘기.
좆도 못생겼어. 얘보다 더 못생겼어.
위험한 새끼네 이거.
왜 위험해?
아 씨발 맥도날드인데. Hey, come on.
이렇게 잡아야지.
이 각도 인정해?
이렇게.
아니 만지지 마.
안 잡아. 아니 이게 만족시켜야 돼.
어 됐어.
자,
나 이겼어. 야 잠깐만. 아 잠깐만. 야, 내 오른팔에 진 게 아니야. 너는 내 두뇌에 진 거야. 두뇌 진 거야. 왼손 오른손 다 한 것으니까 내가 오른쪽을 그냥 충분히 왼쪽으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연기 좀 했지. 나는 군준이한테 한번 했을 때 다 졌었어. 오른쪽 왼손. 진 기억이 있어. 근데 또 지금은 모르죠 혹시라도. 한번 붙어봐. 존 맥클레인. 아니요. 뭘 아니야. 아니면 다른 야. 너 빼고 친구들.